비 오는 날 맨발 효-, 걷기 효과가 더 좋다고 해서 지금 우산을 쓰고 나왔습니다. 그런데 이 길을 정비하고 맨발 걷기를 하고 오는 도중에 이 길에 정말 진심이신 교수님을 만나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. 여러분, 그 인터뷰 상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좋은 일 하시는 분이 또 나타났습니다. 저 앞에 오늘 비가 오는 날인데요. 우산 쓰고 앉으셔서 호미 가지고 잔돌을 지금 덜어내고 있습니다.
예.
저쪽에서 오다 보니까 교수님 같으시더라고. 그래서 아, 잘 됐다.
아이고, 뭐요.
인터뷰 좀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,
아유, 인터뷰 할 내용 없고요. <laughs>
<clears throat> 아니, 이거를 제가 솔직히 교, 아, 저 보고 얘기 좀 하세요.
예. 아유,
<laughs> 아, 교수님 때문에 저도 이거 곡괭이 들고 다니면서 사실은 하게 됐거든요.
아, 예.
전에 그 뵈니까 그 여기서 이거를 정리를 하시더라고. 그래서 아, 나도 나이 먹어서 저렇게 좀 해야 되는데 그 마음이 바짝 들어가지고 솔직히 교수님 때문에 제가 이거 이 길 정비하는 거 나섰어요.
아, 예. 아, 예. 아니,
그러다 보니까 사모님도 또 여기도 길 쓰시고 정비하고 계시더라고.
아, 여기 이제 본인이 아프시니까.
아, 어디가 아프세요?
아니, 발바닥이 돌 때문에 아프니까.
예.
예, 내가 예, 정비하면은 남들도 좋고 하니까 하신 것 같아요.
아, 아, 운동하시는데. 네. 아, 그렇죠. 저도 이제 사실은 내가 다니는 길이니까 내가 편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저도 정비를 하는데, 근데 두 분이 이거를 다 이렇게 <laughs> 정비를 하고 계세요.
예. 아, 아이, 아니에요. 다른 사람도 많이 합니다.
예. 아, 몇 분 계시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
<laughs> 그렇게 오셔가지고.
근데 제가 그 교수님이 이거를 하신다는 얘기를 듣고, 아니, 꼭 뵈야 되는데, 근데 오늘 비 오는 날 뵀네.
예.
<laughs>
아이고, 별 말씀을 다 하십니다.
아,
예.
어디에 재직하시는데 그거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?
아니요, 아니요. <laughs> 퇴직했습니다.
<laughs> 아, 퇴직하셨어요?
예, 퇴직을 해가지고.
아, 저도 그, 저, 한방의료계통에 한 삼십 년 있다가 저도 지금 퇴직을 하고 은퇴를 해서 뭐를 할까 하다가 제가 제 그 자식이 필리핀 세부에서 그 유튜버를 해요.
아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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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이제 그거 하는 거 보니까 재밌더라고요.
예,
그래서 저도 일기 삼아서 한번 유튜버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약초 방송으로 시작을 했는데, 이제 우연히 이 그 저 길을 걷게 되고 교수님 사모님 만나 뵙고 돼서 저도 이제 완전 여기 푹 빠졌습니다, 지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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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발 걷기 좋아요.
예. 아유, 맞습니다.
예, 이게 저기 비 오는 날은 이게 그 효과가 더 좋으니까 많이 그러시면 더 좋아요.
아, 이제 퇴직하셨고 그러셨네. 네. 아, 그렇죠. 네.
이게 뭐 한의학 전공 아시겠지만 우리 몸에 양음전하와 음전하가 있는데 우리 일상생활에 뭐 에스엔에스나 뭐 핸드폰, 뭐 태블릿 피씨 이런 모든 전자제품이 양전하를 과도하게 발생시켜서
아, 네네. 네네. 네네네네.
그래서 몸의 균형이 깨져서 면역력이 저하되고 질병이 발생한다 그러더라고요.
아, 네네네네.
그래서 이 땅을 밟으면은 몸에 음전하를 흡수시켜 가지고 예, 중화를 시켜서 면역 대사작용도 잘 되게 하고 몸의 균형을 맞춰서 면역이 높아지고 질병 예방이 있다 그러더라고요.
네. 아, 중화를 시켜주는구나. 네. 네네네. 네. 아, 저도 이거를 해보니까 잠을 잘 자고요.
예.
피곤한 게 정말 많이 없어졌어요.
제일 좋은 게 불면증이에요.
네. 아, 그리고 제가 요즘 느끼는 게 뭐냐면은 제가 백신 후유증 때문에 상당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.
불면증. 예.
그래서 몸에 피부 질환이 없어지질 않았는데 그게 거의 다 없어졌습니다, 지금.
예, 이거 저 같은 경우는 여름철에 항상 무좀이 있었는데 이거 맨발걷기가 무좀이 없어졌어요.
네네. 아, 그러시구나.
여름에 항상 무좀. 그래서 일단 잠도 잘 오고 뭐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 몸의 신진대사가 잘 되니까 기- 아주 기본적인 어떤 질병들을 예방시켜 주더라고요.
네. 네. 네네네네. 네네네네.
예, 그래서 맨발 걷기 하시면 돈도 안 들고 좋잖아요.
<laughs> 그렇죠. 이게 제가 그 백신 그 후유증 때문에 안 다녀온 병원이 없고 안 해본 게 없어요.
예, 예.
근데 이거 하고 정말로 그 아주 신기하게 이게 없어지더라고요. 제가 그 한약을 전공했는데 뭘 알아봤겠습니까? <laughs> 근데 제가 이 맨발 걷기하고 그게 없어졌다니까요.
그러니까 한의학에서 이 상병하치라고 위에 있는 병은 아래에서 치료한다잖아요.
네네네.
그래서 뭐 우리가 머리가 아프거나 뭐 이런 것들을 발을 자극하면 발바닥을 자극하면은 이게 머리 아픈 이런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그런 작용이 있다 그러더라고요.
네네. 네. 네. 그렇죠. 그거를 이제 한방용어로 수승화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
아, 예.
네네.
뭐 전기가 물에 잘 통하니까 몸에 음전하가 더 많이 흡수되고 효과가 더 좋다 그러더라고요.
<laughs> 그렇죠. 네.
근데 보통 사람 모르는 사람은 비 오는 날에 안 나오는데 비 오는 날 하면 더 좋아요.
그렇죠. 아, 네네.
<laughs> 예.
<laughs> 아, 자주 만나 뵙고 싶습니다.
아, 예.
아, 그리고 요거 동영상 제가 그 유튜브에 좀 올려서 써도 되겠습니까?
아, 예, 뭐, 하세요.
아, <laughs> 네네.
뭐, 뭐 맨발 걷기 뭐 좋으니까 많이 하는 사람이 참여했으면 더 좋겠네.
네. 아, 네네.
우리는 여기 접근성이 좋으니까 뭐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좀 가,
네네네.
여러 사람들이 좋게 이용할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네.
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처음 걷는 사람 힘들어가지고 이거 잘 정비를 해놓으면은 사람들이 많이 참여할 것 같아요.
네네네. 아, 맞습니다. 네. 네. 네.
<laughs> 예, 예,
네. <laughs> 인터뷰 감사드리고요.
예.
네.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앉아서 어, 우리 저 길 정비하시는 교수님하고 인터뷰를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,
자, 애쓰시는 우리 교수님 고맙습니다.
아이고, 예.
네.
<laughs> 예, 안녕히 가세요.
에, 자주 뵙겠습니다. 네네네.